폰 배경사진 바꿀 때가 됐네. 이제 1코를 1코 해야 되니까 다시 그걸로 바꿔야겠다. 진짜 멀다. 이게 아무리 넓어도 그래서 24시간 동안 노숙 못해. 난 힘들어 못 낡았어. 낡고 지쳤어. 와. 익숙한 거면 두 번 정도 익숙한 거면 온 거다 온 거. 산토리니에서 산토리니 케이스로. 진짜 택시 잡기 진짜 개 힘드네. 진짜 짜증나. 택시기사가 뺑이치게 만들었어. 짜증나. 내일은 이거 호텔에서 불러달라 해야지. 짜증나네. 우버 뭐 이래. 나한테 이동하래. 아, 짜증나. 좋잖아. 가격 대비. 이거 되게 쌌는데 가격 대비 생각보다 괜찮은데? 아, 뺑이친 4번 카운터. 아, 너무 졸려. 미칠 것 같아. 터키 원래 이랬나? 왜 검사를 하는 거야, 들어오고. 튀르키예 항상 불쾌해, 오면. 공항 오면. 그때도 공항에서 불쾌했는데. 분명히 내 앞에 여자도 검사 안 하고 갔는데 그 여자는 왜 나만 다시 가래? 짜증나네. 지가 안 물어보고 나한테만 난리야. 짜증나. 그래서 검사를 왜 하는 거야? 전에도 그랬나? 경유 같은 거 하는 게 아니다. 경유 같은 건 하는 게 아니야. 그 돈이 그 돈이고 피곤하고 짜증만 나. 최대한 빨리 가는 게 그냥 이득이야. 진짜 건강하게 시간 짜는 거 아니지. 인터내셔널 출발. 아, 그냥 직항 해야겠다. 아무튼 돈 아끼는 것도 아니야 딱히. 큰 진짜 많아. 와, 진짜 너무 피곤하다. 긴 여행은 이제 못하겠다. 피곤해. 사람이 이렇게 많지?
Бүслэгтэн гэрэлтэх тэмдэг ассан үед та бүхэн суудалдаа сууж суудлын бүсээ бүсэлнэ үү. Суудлын бүсийг бүслэхдээ төмөр арлыг холбоно. Чангалахдаа суудал зүрээс татаж чангална. Суудлын бүсийг тайлахдаа дээд хавхлагыг өргөнө. Та сууж байхдаа суудлын бүсээ тогтмол ил харагдахуйц зүүж зорчсоноор өөрийн аюулгүй байдал тав тухыг хангах боломжтой.
Please fasten your seatbelt.
경유는 하는 게 아니다.
너무 맛있다.
Orient Airlines flight number OM50.